안녕하세요, 최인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경자년 첫 업무일 일월 이일 오전 일곱 시 첫 결재, 첫 업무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임명이었습니다. 박수! 추미애 법무부 장관 임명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하셨습니다. 국회에 제시한 추 장관 후보자 청문 보고서가 있죠. 보고서의 재송부가 있죠. 그 기한이 종료된 지 일곱 시간 만입니다. 속전속결은 이럴 때 쓰는 말이죠. 오전 일곱 시에 임명하고 한 시간 뒤인 오전 여덟 시에 추 장관과 함께 현충원을 참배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임명장을 수여합니다. 신임 법무장관 추미애 장관과 함께 현충원을 참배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입니다. 현충원을 참배한 추미애 신임 법무장관의 모습입니다. 방명록에 확실한 변화로 시작하겠습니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씀을 쓰셨습니다. 정말로 확실한 변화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집권 사 년 차잖아요. 이천십칠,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천이십 집권 사 년 차를 맞아서 첫째, 검찰개혁을 강하게 추진하겠다. 둘째, 앞으로의 국정을 매우 단단하게 재정비해서 나가겠다. 그래서 국정 운영 후반기에 주요 국정과제 실현에 차질이 없도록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겠다. 이걸 말씀하시는 거죠. 누구한테? 순국선열 앞에서 맹세하신 겁니다. 그리고 국민들께 말씀하신 겁니다. 이러한 문재인 대통령의 속전속결 행보, 확실한 변화 추진에 가장 쫄고 있는 사람들은 자한당 등의 적폐 세력들도 있겠지만 그중에 한 명 우리 뇌리에 떠오르는 사람, 윤석열 씨, 우리가 보낸 엿 잘 드셨습니까? 엿 드시고 당 보충하시고 후덜덜덜 떠는 다리 진정시키고 검찰총장으로서 남은 업무에 잘 매진하고 문재인 대통령 잘 보좌하기 바랍니다. 아셨습니까? 추미애 장관 잘 보좌하고 추미애 장관 말 잘 따르길 바랍니다. 장관님 말씀 안 듣고 자꾸 개기면 피똥 싼다.